이제 막 7개월이 된 딸아이를 키우며 맞벌이를 하는 임씨 부부. 아빠, 엄마가 모두 출근을 하면 아이는 가까운 곳에 사는 시가에 맡겨지는데요. 문제는 칠순이 넘은 시아버지가 자꾸 옛날 방식으로 아이를 돌본다는 겁니다. 감기에 걸린 아기에게 얼른 낫자며 꿀을 바른 쪽쪽이를 물린다든지 콧대가 높아지라며 코에 빨래집게를 꽂는다든지 시아버지의 이런 상식 밖 행동에 더 이상 아이를 맡기고 싶지 않다는 임 씨. 하지만 남편은 그런 임 씨가 예민하다며 오히려 아버지 편을 들었는데요. 시아버지와 남편의 행동에 정이 떨어진다는 임 씨의 고민을 별별 상담소에서 해결해 주세요.
예, 저희가 실제 사연을 조금만 각색했다는 거 좀 미리 말씀드릴게요. 아니, 근데 이렇게 아니 뭐 맡기기 싫으면 자기들이 키우면 되잖아요.
네, 사실 임 씨가 아이가 어린이집 가기 전까지는 좀 직접 돌봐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 형편이 좀 어려워지면서 이 임 씨도 파트타임으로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된 건데요. 이 친정 같은 경우에는 지방에 있기 때문에 아예 맡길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시가가 같은 아파트 단지라서 아이 맡기기가 좀 더 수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이 시부모님 성격을 알기 때문에 임 씨가 좀 불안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임 씨는 남편이 집에 있는 시간대에 자신이 교대로 출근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그 잠깐도 혼자 돌보지를 못했는지 꼭 시가로 아이를 데려갔다는 겁니다.
아, 자, 그러니까 시가에 아이를 데려가면서 이 사달이 시작이 된 건데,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다 아시네요. 아니, 애한테 꿀을 먹이면 어떡해.
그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아이를 뭐 시가에 데려갔는데 아이를 이제 돌본다고 이제 시아버지가 시부모가 이제 보고 있었는데 잠깐 화장실에 간 사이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어. 어허.
애가 자지러지듯이 아! 막 우니까 나와봤죠.
예.
나와보니까 너무 놀라는 게 우리 공갈 젖꼭지라 하죠.
네네네.
그 공갈 젖꼭지에 꿀을 발라가지고 아이한테 먹인 거예요.
와.
상식이 <laughs> 없는 건지 어쩐지 어떻든 임 씨가 다행히 젖꼭지를 빨리 빼는 바람에 그때는 별 이상이 없는데 이때부터 계속 문제가 반복된 것 같습니다.
자, 대체 왜?
뭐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아이의 기관지에 꿀이 좋다라는 생각을 하셨는가 봐요. 그래서 그 젖꼭지에 꿀을 발라가지고 이제 아이한테 이제 먹였는데 당연히 어머니의 그러니까 엄마 임씨 입장에서는 그 시아버지한테 시아버지 이거 무슨 일이에요? 이렇게 정중하게 물었겠죠. 그러니까 시아버지가 내가 아이를 위해서 한 행동인데 네가 왜 그걸 뿌리치느냐라고 하면서 화를 냈다라고 합니다. 이후에 임 씨가 절대로 먹이면 안 된다고 설명했지만 그 이후로도 그 시아버지는 두 번, 세 번 정도 아이에게 꿀을 먹이려고 시도했답니다.
아이고. 자, 그 우리 은배 팀장님 좀 원샷 좀 잡아주세요.
네.
유일한 이 공간에 있는 사람들 중에 유일한 할아버지.
할아버지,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실수는 아니고요.
내일 모레 칠순. 예.
잠깐만 나이 올리지 마세요. 아, 네. 자, 중요한 거는 그 한 세 이하, 근데 2세 이하가 마찬가지예요.
죄송합니다.
그 꿀을 먹으면 안 되거든요. 꿀을 먹게 되면 꿀 속에 뭐가 있냐면 일부 꿀 속에는 보툴리스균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먹게 되면은 신경마비가 온다든지 근육마비가 온다든지 알레르기가 오기 때문에 꿀뿐만 아니고 꿀이 들어가 있는 과자 안 돼요.
세상에.
꿀이 들어가 있는 음료 안 돼요. 이거 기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남자들은 모를 수 있어요. 근데 그 엄마들이 잘 알아요. 꿀 먹이려면 난리가 납니다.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야.
꿀을 먹이는 거 안 돼요. 엄마 말을 들어야 되는데 앞으로 이 시아버지가 계속 먹이려고 했던 거야. 아, 이분 아이를 사랑한 게 아니고 이거 문제가 되고 잘못하면 사망할 수도 있거든요. 이거 위험한 짓입니다.
야.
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예. 왜 그랬대? 이 할아버지? 승현님?
기본적으로 <laughs> 그냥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르신들은 어르신들 나름대로의 확고한 신념이 계십니다. 그 꿀은 아이에게 좋은 거예요. 제가 어릴 때 감기 걸리면 꿀 먹었습니다. 그리고 어디 다치면 꿀 발랐습니다. 그러니까 꿀이라는 게 만병통치의 약이었고 아마 그 아이가 기관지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좀 안 좋은데 이제 꿀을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계속 고집했는 거겠죠. 근데 우리 경감님이 저도 모르는 이야기를 말씀 주셨는데 절대로 시아버지 절대로 꿀은 안 된다고 하니까요. 저 손녀를 사랑한다면 꿀 절대로 아이에게 먹여서는 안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또 이거 하나로 끝난 게 아니었어요, 분명.
네, 이런저런 간섭이 계속 이어졌는데요. 아이를 키우면 당연히 기저귀도 채우고 그때 물티슈도 쓰잖아요. 그런데 이 시아버지는 기저귀도 성분이 안 좋다면서 천기저귀를 빨아 쓰라고 했습니다. 또 아기 물티슈도 못 쓰게 하고요. 가제 수건을 빨아 쓰라면서 하루에 2번씩 전화를 해서 닥달을 했다고 합니다. 혹여라도 애기 엉덩이에 이 땀띠라든지 뭐 이런 게 나면은 너 기저귀 사서 썼지? 라면서 질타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임 씨도 사실 이 아이를 못지않게 깐깐하게 돌보는 편인데 이 시아버지는 모든 것을 탐탁지 않아 했다고 합니다. 또 아기 세제나 로션이나 모든 것들을 이 성분은 뭐냐, 이 성분은 뭐냐 물으면서 하나하나 간섭을 했다고 합니다.
아, 승현님 가장 충격적인 거. 아, 저도 그런 분을 본 적이 있어요. 그 일회용 기저귀 안 좋다고 면 기저귀 그 아무리 아이들 덩 오줌이 그 애들 거라지만은 그걸 일일이 빨아서 쓰면 그거 좀 고역이잖아요.
아유, 그거 진짜 예.
예. 자, 그런데 가장 충격적인 거 이거.
우리 저 기네스를 가지고 계시는 우리 변호사님.
그러니까 기네스 기록 보유자
사실 아이의 코는 굉장히 연약합니다. 거기에 빨래집게를 딱 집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빨래집게가 코에 딱 잡혀 있으면 아이 피부가 분명히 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아이는 그게 빨래집게 텐션이 굉장히 강하면 그게 빨래가 떨어지지 않도록 텐션이 있는 건데 아예 코에 이렇게 해놔놓으면 애가 얼마나 기겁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애가 막 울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 코에서 집게를 빼니까 아이 코에 상처가 많이 나 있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박 변호사님, 다시 한번 좀 설명 제가 해드릴게요.
그렇죠. 빨래 집게. 예.
대한민국에서 얼굴에 <laughs> 빨래집게를 가장 많이 꽂았던 기네스 기록 보유자입니다.
예. 혹시나 농담으로 보는데 정말 한국 기록 보유자입니다.
예.
이전에 유재석 씨가 갖고 있던 기록을 제가 아주 아주 격차 크게 깨버렸고, 제 얼굴에는 많은 빨래 집게를 꼽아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고통스러워요, 사실은.
그렇죠. 아, 근데 그때 몇 살이었어요?
꼽아봤지만서도 그때 한 30 좀 넘었었나?
근데 지금 애기잖아, 애기.
아기잖아요, 아기. 아주 연약한 피부잖아요. 이거는 정말 상식이 없는 건지 자기가 꼽지 그러면 차라리 이해가 안 됩니다, 사실은.
자, 남편 뭐 하고 있어요? 아니, 아버지 지금 뭐 하시는 짓이에요? 하고 말렸어야지.
네, 그래서 임 씨도 너무 화가 나서 남편한테 너는 도대체 뭘 한 거냐 이렇게 따졌습니다. 그런데 이 남편이 아버지가 그럴 수도 있지, 옛날 분이라 잘 모르는 건데 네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아버지에게 그렇게 화를 내는 건 잘한 행동이냐면서 너는 너무 예의가 없다. 아이가 나중에 그거 배우면 어떡할 거냐 이렇게 적반하장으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남편은 시아버지가 굉장히 늦은 나이에 좀 낳아서 엄하게 키우셨습니다. 그런 아들이기 때문에 좀 아무 말 못하고 눌려있는 면이 있고요. 시아버지도 가부장적인 성향이 좀 강해서 더 남편이 찍소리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준비됐죠? 보여주시죠, 바로. 덮어주세요. 저랬다니까요, 우리 박 변호사님이. <laughs> 하지만 저건 30대 중반의 피부인 거고. 아기 피부, 아기 콧날을 갖다가 세상에.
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저 때 저거 하고 제가 얼굴 마사지 좀 받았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보호하기 위해서.
아이고, 피부는 소중하니까.
안 되는 거고요. 예, 소중하죠.
예. 자, 그런데 결정적인 사건이 팍!
빨래 찢기보다 더 결정적인 사건이 터집니다. 바야흐로 남편의 생일날입니다. 남편이 둘이 생일이니까 둘이 같이 한 밥을 먹자라고 하면서 뭐 예약해놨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 아내가 봤을 때는 또 우리가 한번 아이를 맡겨두면 뭐가 문제가 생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안 된다 안 된다 하는데 급하게 또 잡아서 잘 되겠지 싶어서 갔는데요. 문제가 있어요.
갔는데,
아이가 울다가 지쳐 잠든 게 뭐였는데 지금 조금 나왔는데 무슨 일인가 보니까 아이의 다리에 수건으로 묶어놓은 거예요.
예. 보니까,
저렇게. 왜 묶어놨냐고 물어보니까 아하 아가야 오다리 될까 봐 내가 묶어놨지롱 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왜? 아, 이때부터는 약간 공포 영화로. 자, 그러면 말이죠. 이쯤에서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아, 이 시아버지의 선 넘는 손녀 사랑, 다리까지 아까 보셨다시피 묶었는데, 아, 박 변호사님.
예, 학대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아동학대, 아동복지법상 아동학대는 아동의 자라나는데 어떤 해를 가할 수 있는 정신적, 육체적 가해행위 다 포함됩니다. 지금 본인은 맞다고 볼 수 있지만 특히 마지막에 수건으로 다리 묶어둔 행위 이런 건 사실 상당히 위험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뭐 다칠 수도 있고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글쎄요, 이게 학대 행위가 돼서 처벌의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팀장님부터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짧게 좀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육아는 엄마한테 맡기고 시아버지는 그냥 조언 정도만 하시는 것이지 아까 그 다리 묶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거 체포입니다. 안 되거든요. 우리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학대가 맞습니다. 절대로 자기 주장대로 하지 마시고 며느리한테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승현님도.
남편이 제대로 해야죠. 남편이 자기 아이를 꼭 시댁에 데리고 간다. 그건 그게 잘못됐다고 봅니다. 당신이 직접 맡으세요. 당신 아들이니까. 그리고 똑같은 의견 밝혀드립니다. 시아버지 그 행동은 정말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고 그 남편에게도 같이 이야기합니다. 그걸 알고 내버려뒀다면 방조될 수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 공동가공의 의사가 있으면 공동정범 될 수 있으니까요. 절대로 하는 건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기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반응.
네, 일단 키키님이 이 와중에 가만히 계시는 시어머니가 이해가 된다. 저런 남편이랑 평생 살았으면 나 같아도 손 주고 나발이고 노래교실 간다라고 말씀하셨고요.
<laughs> 예.
실제 상황님이 애 맡아 기르기 싫어서 고단수로 회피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아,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